이 거꾸로 자꾸 올려.
칼로 찍으려고 그랬는데.
야.
사무장님, 이거 저희가 엄청 튼튼해요, 스폰지가.
예, 이게 일반 스펀지하고 틀려가지고 이게 물이 안 들어가요.
예? 예. 그게요?
오케이.
예, 이게 인명 구조용이라.
이게 그럼 몇 명이나 가능해요? 이거 하나면?
이게 여덟 명,
여덟 명 매달릴 수 있는 거예요?
예, 예, 이게 여덟 명 정도 매달리는 거예요.
부력이 엄청 좋은 거네요, 그러면요? 스폰지가.
두 명, 두 명, 네 명, 여덟 명이야.
올려도 돼? 아직 천천히, 잠시만요. 잠시만요.
다 됐어? 충분해? 이거 남지?
저희 칼 톱으로 좀 치셔야 되겠어요. 가- 가에. 그 안에 폼이 그거. 붙은 거, 붙은 거. 아니, 끝에 붙은 거.
디모더가 필요하십니까?
아니요, 아니요. 저 두 명 올라가면 위험해요.
빵빵하면 또 하지 뭐.
저 접착력이 굉장히 좋은가 보네.
꺼.
영하 오십 도까지는 괜찮겠습니다.
육백으로 잘라줘, 육백으로.
육십 센티미터. 육십 센티미터?
톱.
오늘이 두 번째 날이요? 세 번째 날이요?
세 번째 날이.
아, 황도의 세 번째 날이 지났습니다.
아유, 아유, 아유.
오늘도 굉장히 분주하네요. 개왕도군 어떻게 생각하시나? 분주하지?
뭐 지금 뭐 육이오 때 난리는 난리도 아닙니다. 완전 피난민 수준 같은데. 아, 이거 지금 뭐 새로운 용품이 막 들어오고 막 이게 가스불이 있지 않나 황도에. 아이고, 이거 이건 뭐 하시는겨?
이게 대통 한박 삼겹살구이라고요.
뭐라고요?
대통 한방 삼겹살구이라고.
예.
이거 내가 시- 처음 특허낸 거예요. 이따 이제, 예.
특허넷이요? 아,
좀 이따는 봉이막창 대통 한방구이를 또 할 거예요.
아, 그거는 아닐 것 같아요.
아니요.
그래요? 알았어요, 그것도 그럼.
이따 봐봐.
예.
여 재료를 갖고 왔으니까.
아이고, 복잡해라. 어때, 잠자리는 편했시요?
아, 어제 모기 덥고 아주 좋았습니다.
아, 그래요? 예. 아유, 이거는 뭐래요? 처음 보는 건데 무슨 탕이에요?
매운탕입니다. 매운탕.
아유, 이거 매운탕 종류가 뭔가요? 매운탕 종류.
농어, 농어 팔뚝만한 거 잡아십니다.
아유, 구독자님 직접 잡으셨나요?
팔뚝만한. 이장님이 잡으셨지.
아유, 그렇죠.
아이, 지가 뭐 실력이 있간디요.
아유, 아, 그렇지요.
이장님 없으면 안 돼.
아유, 불 좋아하네, 그냥. 여기가 그냥 싹 정리가 됐네.
저 위에 등산로까지.
어.
딱 아스팔트를 내려오는 게.
우와. 밥 먹, 저기 하고 해야 되겠네. 어차피 해가 넘어오기 저기니까.
어.
여기가 해가 좀 일찍 넘어오는 편이라. 음.
아침밥 먹, 먹기 전에 조금 갖고 와서 밥값을 해야지.
그렇지. 음. 뭐 내가 일단은 저기 봉이고, 봉이 곱 막창하고 또, 또, 또 협찬 들어온 게 있으니까 내가 맛있게 구워놓게 내가.
응. 어, 그래, 그래.
음. 아니, 근데 여기 왜 쓰레기를 다 태우는 것 같아요, 왜?
아니, 이게 저 대통 한방 삼겹살구이라고 지금 이 속이가 더덕도 한 뿌리 들고 방풍도 들고 도라지 쑥,
예. 아이고, 많이 들어갔네요.
예, 많이 들어가시요.
음. 그럼 한 겹 하나 더 넣지 그러세요. 불이 있는 김에.
아니요, 일단은
아니요, 불이 있는 김에 하나 해요. 또 하긴 번거로우니까.
일단
더 넣어요. 한 통 더 남길어요.
예. 돌아가요. 아니, 구독자님, 어, 어디 가시는 거예요?
예, 지금 한방 약쑥 대, 한방 약쑥 대통구이를 하려고 쑥 가지러 갑니다.
아, 그래요? 예. 아유, 쑥이 있는데
쑥보다도 냅다 육무초를 넣어버릴까요?
육무추면 쓰지 않을까요?
누구 하나 속일 사람 있어가지고.
예.
아, 약쑥 이게 기가 막힌 거예요.
저기는 쑥이 더 좋네요, 저 안에.
그래서 이
이거, 이거 누리장나무 저거는 필요 없나요? 이거, 이거 누리장나무는.
글쎄요, 그건 아직 그 손님들한테 내가 대접을 안 해봐갖고.
야, 쑥향기 기가 막히네요. 에, 이게 넘어 놓으면은 이 향이 지나면 독해요.
예. 저 호박잎도 가져가라면서요.
호박,
호박잎으로 막으라며요.
이게 호박잎이 잘 안 타거든요.
저쪽에 있지, 잔뜩 있어요. 호박잎. 우물가에. 예?
우선 왔으니까 이렇게 해서
그래요. 개똥 차면 밟지 마세요. 개똥 토마토 있으니까. 그거 조심하세요.
이, 이거
방풍도 따로요, 방풍도.
방풍 따라가요.
아이고, 또 방풍으로 넣는 거요? 좀 잘라야지.
이 저 위에서 시리면
아니, 또 어딜 내려가셔, 또?
방풍 이, 이파리 따라가요.
방풍이요.
예. 그래야 오늘
아이고, 이게 먹거리가 이게 쉽지 않네요, 먹는 게. 이거 완전 고속도로 됐네. 응?
이게 참 욕박이 욕박. 아하. 너는 마줄기를 캐서, 아, 여기 뭐 방풍 딸 것도 없네. 여기 저기 이름 있네.
그래요, 그거 가져가면 되겠네요.
아유, 일단
방풍 꼭 꽃펴도 상관없어요? 꽃이 참.
이파리, 이파리만 쓸 거니까요. 아, 달래가 있으면 마늘 안 넣고 좋은데.
달래 땅 파면 나와요.
그 무조건 요 땅을 파란 말이야?
예. 어디든 땅 파면 달래 나와요.
환장하겠습니다. 저기 저게 다 방풍인데
아, 거 여기 다 방풍 있잖아요, 입구에.
입구에 청소한 것 같은데요?
아니요, 다 있어요. 그건 청소 안 했겠지. 아유, 이거 완전 고속도로 됐어.
이거 딱 말르면 멋지겠네요. 지금은
거기 잔뜩 있네요, 입구에.
어디요?
저기
아, 해드는 카.
기왕이면 안 보이는 데 따줘요, 여기서.
야, 말이죠. 여기다가 호박잎 위에다가 딱 놓고,
아유, 방풍 좋은 건가요?
몰라요. 풍을 예방한다고 뭐, 저는 이 어렸을 때부터 이 방풍을 그 캐먹어 버려 가지고, 이건 실지 너무 많이 넣으면 독하니까 대쇼.
됐쇼?
예. 이게 모래방, 이게 오리지널 방풍이 아니에요, 이거. 모래방풍이라고. 모래 속에 사는 거. 한 모래 속으로 막 일 미터씩 이상 들어가는 거. 그것이 진 오리지널 방풍이지.
아, 여기도 방풍 있는데 어디까지 내려간 거예요? 안 보고?
그러게요. 야, 이게 사람들이 그러자니요. 뭔 약초를 목표를 두고 가도 이거 죽네, 이제. 올 지나면 죽어요. 아직 이 꽃대 올르면 죽어요. 아이고, 방, 야, 방풍나무 그 멋지다 하나 남겨놨네. 아하.
아유, 다 한 거요?
그렇죠. 마무리 또 내일 또 바람이 심하게 분다니까 고생해서 땀 흘려가며 해놨는데 후딱 날아가면 안 되잖니. 그래서 보강 작업하고 있습니다. 보강.
좀 더 올려야 되겠죠? 그게 좀 약한 건데.
예?
그 뽕이 약한 거요? 별로 안 들었시고요. 예, 언덕 위에 하얀 예배당이 되시오. 언덕 위에 하얀 집 참 예배당이란다.
망 한번 씌우자고요. 망.
예.
혹시 또 뭐 육지하고는 바람 세기가 다르니까.
아, 오늘 비 한번 쏟아지겠지요?
예, 비 올 것 같아요.
바람도 세고요.
예.
어제까지만 해도 밑에가 아열대였시오. 네, 이따가 한번 확인 한번 해야 되겠네, 내려가서.
아유, 훨씬 낫지요, 이제. 이게 다 날라가. 보이도 않는데 그냥 감각을 아는데 감각으로.
아유, 아니 이게 폼을 처음 써보니까 부풀어 올더라고 이게.
예, 올리지.
응?
폼은 굳으면서 부풀어 올라요.
음.
어우, 제대로 잡혔네. 이제 보강 작업만 하면 될 것 같네요. 잘할 수 있는 거니까 보강 작업하고. 이게 큰 역할 하네요. 스펀지 자체가. 이제 많이 틀려졌습니다. 여기가 뜨뜻했는데, 어? <laughs> 이제 차갑네요. 이제 차가워. 어. 성공한 것 같아요. 야, 천장이 제일 문제였었는데, 어, 이제는 괜찮아요. 이제 마무리는 이제 요런 부분만 남았어요. 요런 부분들은 요걸로. 아, 이게 신의 한 수네 진짜. 칼로도 쓸리고 두께도 아주 아주 좋고. 오! 아, 참. 만약 저기는 스티로폼으로 했다 그러면 이거 덮개가 만만치 않았을 텐데요. 이, 이런 이런 두께를 쓸고 이 모양이 불규칙해서 했다 그러면 실이 굉장히 오래 걸렸을 거예요. 아마 이런 모양이 됐겠죠. 불규칙 모양. 아주 만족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게 마무리가 아니에요. 아직 더 남았습니다. 이게 마무리가 아닙니다. 구독자님 오셨더니 뭐 이렇게 바뀌었어요. 올라가기를 한번 보실까요? 완전 다 뚫렸죠? 이야, 황도회장도 예초기 하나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아, 환하게 뚫렸네. 이렇게 해서 정상까지 이게, 이 길이 오픈됐습니다. 매일 지나가는 길인데, 야, 정말 시원하지 않나요? 정상까지. 달래, 진달래, 진달래. 아유, 알았어. 황도, 개황도, 알았어. 진달래, 달래, 개황도, 개황도, 개황도. 아유, 뒤를 깨우고 그래. 응? 왜 뒷북이요? 야, 여기까지 그렇네. 야, 완전 이쁜데. 황도이장 이제 마무리만 남았네요.